그래, 내가 심판해주지. 무한한 죽음을 맞이해라. 무한의 힘을 놓치지 않아. 아직 너무 느려. 난 여기 있어.
안 끝났어.
멍청하긴. 잘 가. 기대하라. 가라! 받아보라고. 너무 느려. 무한의 잘 가. 가볼까? 받아보라. 너무 느려. 내게 도전하겠다는 거야?
터져라.
난 여기
터져버려!
기대하라고. 없애주겠어. 놓치지 않아. 받아보라고. 어서 기대하라고. 잘 가. 가볼까? 받아보라고. 어딜 가지?
응? 너는
찾았어! 드디어 찾았다고! 니놈이 호프만이구나!
그러는 너는 늑대계의 일원인가? 늑대계라. 하나같이 낡은 실험의 산물이지. 미안하지만 너희에게는 전혀 관심이 없어.
뭐가 어째?
아, 이런. 내가 또 오해를 부른 모양이군. 관심이 없다는 건 조금 다른 뜻이야. 인공적으로 위상 능력자를 만드는 연구는 이미 결론이 났거든. 관련 논문이라면 이미 구석구석 훑어봐서 너에 대해서는 잘 알아. 관심을 별로 못 줘서 미안하군. 혹시 실험에 참여하고 싶거든 몸의 상태가 변화했을 때로 하지. 숨 쉴 때마다 몸이 아프지 않다거나 위상력을 이끌어냈을 때 두개골 안쪽을 찌르는 듯한 통증이 없다거나 힘을 개방하고 난 이후에 탄력감이 동반되지 않는다거나 뭐 그런 평소답지 않고 신기한 일이 일어날 때 말이야. 그런 이상현상이 발견되면 기꺼이 연구해주지. 하... 검은 양을 피해 달아나던 도중 이런 녀석들과 마주치다니. 검은 양 쪽은 차라리 좋았는데 말이야.
다 끝났냐?
응? 어, 그래. 다음에 보자고. 아, 피곤하군 그래.
<laughs> 고맙다. 정말 고맙군. 뭐라고 감사해야 할지 모를 정도로 정말 고맙다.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쓰레기 같은 놈이어서 몸둘 바를 모르겠군. 하버트 웨스트 호프만!
아프군. 비전투원인 나에게 칼을 던지다니. 매너 위반이야.
<laughs> 아프다고? 그가 기쁘군. 네 놈이 통증을 느끼는 인간이라는 걸 알게 돼서 진심으로 기뻐. 정말로 아픈 건 이제부터다. 찢어지는 비명을 울려서 날 다 기쁘게 해달라고!
그건 곤란한걸. 아주 야만적이고 호전적인 녀석이군. 미안하지만 이 녀석들이나 상대해 주실까? 나는 슬슬 실험을 준비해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.
어디로 도망쳐도 소용없어! 치. 죽이는 순서가 좀 미뤄지겠군. 저리 비켜, 이 멍청한 차원종 놈들아!
나의 심판이다. 차, 채. 도망쳐봐. 받아보라고. 차. 가볼까? 가라. <laughs> 난 여기다. 도망쳐봐. 흘러 넘쳐버려라.
나의 하나님 모조리 생각하는 거야.
나의 가볼까? 같이 죽어보자. 꺼져.